Yeah, I know. So cute. Let's go to Nusa Penida. 보트로 이제 올라탑니다. 사람이 찼어요. 고양이를 떠나서 슬퍼하는 마노. 저보다 고양이를 더 원하는 것 같아요. Does it look like that I'm on a private yacht? 페니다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오토바이 빌리고 켈링킹 비치로 왔습니다. 누사 페니다에서 가장 유명한 곳이죠. Oh, seriously.
No, seriously. What is this place?
What is this place? This is heaven.
Is heaven.
Really nice, right? Yeah. 가보려고 합니다. 계단이 되게 가파르게 쫙 있어요. 내려갈 때 조심해야 돼요. 와, 미쳤다. 진짜 미쳤다. 여기가 이제 best photo spot입니다. 네, 이렇게 찍고 있는 거 보이죠? 장난 아니죠? 반대편도 겁나 멋있어요. 네. 이렇게 펼쳐져요. 경사가 가파릅니다. 좀 더 가까이서 내려와서 보니까 이렇게 생겼죠. 이런 길을 따라 내려와야 돼요. So steep. 아, 내려왔습니다. 딱 저물어가는 해가 비치고 있네요. 와, 근데 파도가 장난 아니다. 근데 들어가면은 바로 죽을 수 있습니다, 진짜로. 와, 씨. 와, 절벽 색깔 죽이죠. 와, 파도 세다. 와, 미쳤다. 파도가 그냥 진짜 그냥 <laughs> 진짜 살면서 맞아본 파도 중에 제일 센 파도예요, 진짜로. 와, 뒤통수를 그냥 <laughs> 저 모래바닥에서 몇 번 굴렀어요. 와, 계속 이래요.
재밌긴 한데 10분 있으니까 지쳐. 이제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다시 만옥 만나러 가야죠. 정체가 많아요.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I made it.
You did it!
Yeah.
Oh wow! Oh, very fast.
You were very fast.
Normally I kind of walk fast. <laughs> Yeah. But be careful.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 이 view는 멋있다. 와, 씨. 아, 지금 약간 암벽 등반하는 느낌이에요. 아, 올라가다가 좀 쉬는 중. 보일지 모르겠는데 거의 절벽이에요. 진짜 기어 올라가야 됩니다. 이렇게 팔 잡고. 오, 저기 원숭이들이 보입니다. 와우, 와, 와. 지금 어떤 한 꼬마아이는 공격당했어요, 원숭이한테. 진짜 아빠가 살려주지 않았으면 진짜 물어 뜯겼을 것 같아요. 포카리 스웨트 마시는 monkey. 발 한번 잘못 들이면은 바로 추락. 아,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 오늘은 누사 페니다의 동쪽 다이아몬드 비치로 향합니다. 이제 서쪽에 켈링킹이 있다면은 동쪽에는 다이아몬드 비치가 있죠. 둘 다 꼭 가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이아몬드 비치에 왔습니다. 역시 유명해졌어요. 저기 또 사진 포인트에서 사진 많이 찍고 있죠. 여기도 내려가 봅니다. 네, 여기 사진 spot이어서 사람들 다 찍고 있죠. 그래도 켈링킹 비치 내려가는 것보다는 훨씬 잘 돼 있어요. 여기는 좀 가파르긴 한데 그래도 어제에 비해서 이건 아무것도 아니죠. Come on. 오. 원래 이게 아침에 왔어야 되는데 늦장을 부려가지고 살짝 늦게 도착했어요. 그래서 아쉽게 조금 여기 절벽 쪽에는 햇빛이 안 들이옵니다. 그래도 어제에 비해서 파도가 굉장히 약합니다.
아, 또 상처 났네. 이 바다에 바위가 많아가지고 예전에 저기 하얀 곳까지 올라갔는데 죽을 뻔했어요, 내려오다가. 그래서 오늘은 목숨 안 걸려고요. 이제 다시 올라갑니다. <laughs> 재밌다. 어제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도 재밌습니다. 뒤돌면은 이런 view 죽이죠. Thousand Islands viewpoint입니다. 이게 누사 페니다입니다. 누사 페니다는 거칠어요. 거친 절벽과 거친 파도. Like this? Wow! <laughs> Wow! It's embarrassing.
<laughs> It's okay, it's okay. I'm used to it. Look at the rocks.
Oh,
<laughs> Be careful, babe.
I know, I know, I know, I know, I know.
<laughs> Turn, turn, turn.
I know, I know.